예, 지금 시간이 열 시 한 이십이 분이네요. 아, 오늘 도담 삼봉길 일 구간, 느림보 강물길 일 구간을 걷기 위해서 덕천리 다리 안에서, 다리 밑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느림보 강물길, 아, 약 사 킬로미터 정도 되네요, 오늘 코스가. 예, 날씨가 상쾌하고 좋습니다. 약간, 아, 온도가 뭐 이 도, 삼 도 현재 기온이고요. 아, 하지만 걷기에는, 예, 상당히 좋은 날씨입니다. 예, 오늘도 둘레길 걸어갑니다. 현재 느림보 강물길 일 구간이죠. 예, 도담 삼봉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시골길, 아주 걷기 좋은 강물길입니다. 아, 지금은 조망이 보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아, 강은 N편으로 흘러가고 있고요. 지금은, 예, 강은 잘 보이진 않지만 옆으로 사이사이 보이고 있고요. 아, 하, 여기는 덕천리, 덕천리에서, 아, 다리 밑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가곡면 덕천리. 아, 이제 강물, 아, 조망이 보입니다. 아, 바로 옆으로, 예, 강물이 시원하게, 예, 흘러가고 있습니다. 음, 예, 예정표가 되겠고요. 자, 오늘도 멋지고 즐겁고 행복한 하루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 아주 좋아요. 야, 여기 명칭이 느림보 강물길인데요. 예, 좋습니다. 오, 아, 아주 좋습니다. 걷기에 아주 좋은 날씨. 아, 역시 도심을 떠나서 예, 멀리 오니까요 좋습니다. 약 두 시간 정도 예, 차를 타고 왔습니다. 와, 예, 강물, 강물을 보면서 걷는 강물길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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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림보 강물길. 예, 어디 올라가는 길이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뭐가, <laughs> 뭐가, 뭘 땄어야 돼요? 호박? 아, 이게 좀 바위 모양이 약간 특이합니다. 그래서 올라오다 잠시 찍고 있습니다. 예, 이상하게 좀 생겼죠? 예, 예, 바위가 아, 일렬로 쫙 서 있습니다. 예, 바위들이 딱 병, 병풍처럼 쭉, 예, 일렬로 서 있네요. 하, 이제 약 일 킬로미터 정도 걸어왔고요. 약 삼십 분 정도 조금 안 되는데 거의 삼십 분 가까이 걸은 것 같습니다. 아, 도담 삼봉까지 삼 킬로미터 남아 있습니다. 아, 잠시 옆으로 와가지고 여기 채석강 채취장의 모습입니다. 이야, 채석, 채석장이죠. 아, 엄청나네요. 예. 아, 야. 예, 채석장 모습입니다.
아, 약간의 계단길이 있습니다. 예, 긴 코스는 아니고요. 조금만 올라오시면 되는 그런 코스입니다. 예, 약간의 예, 계단길이 있죠. 예, 하지만 아, 그렇게 힘든 코스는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이제 이 점 칠 킬로미터 남았네요. 일 점 삼 킬로미터가 왔고 N자로 조금만 더 가면 전망대가 있습니다. 자, 이제 완전히 그 정상 부분에 도착을 했는데요. 저 멀리 덕천교가 보이고 있습니다. 덕천교에서 이곳까지 약 삼십 분 정도 걸리고요. 예, 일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코스는 비교적 쉬운 코스고요. 아, 난이도 합니다. 초보자분들 오셔도 되고 경치가 멋있는 곳입니다. 지금 전망대까지 일, 일 차 전망대 도착을 했고요. 자, 여기 좀 전망대 쪽의 모습입니다. 부담 갖지 말고 오세요. 여기가 어디라고요? 도담 삼봉길. 야, 느림보 강물 구간입니다. 예, 아, 조망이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저쪽으로다가, 예, 도담 삼봉도 보이네요. 예. 강을 보면서 걸어가는 느림보 강물길 일 구간입니다. 오세요. 어디로요? 도담 삼봉길로 오세요. 자, 자신감 가지고 오세요. 우리 완전 그 초짜들 다니는 길입니다. 네, 아, 좋습니다. 네, 벌써 정상 부분이니까요. 한 삼십 분 정도만 오시면 됩니다. 덕천교에서. 아, 지금 제가 여기 소나무를 보고 있는데요. 아, 소나무 색깔들이 노로스름합니다. 이야, 이거, 아, 옷을 다 갈아입은 것 같아요. 새싹들이, 새순들이 <laughs> 난 것 같습니다. 아주 노란 황금빛 색깔이 나는 아주 예쁜 그 소나무 모습입니다. 아, 멋있네요. 어, <laughs> 야, 오늘 좋은 날씨 아주 그냥 좋습니다. 예, 아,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정도 저희가 왔습니다. 아, 아주 뭐 그냥 부담 없이 웃으면서 산행할 수 있는 그런 코스입니다. 예, 이제 이 킬로미터 남았어요. 이 킬로미터. 아, 한, 한 오십 분, 사십 분, 오십 분 정도 소요된 것 같습니다.
야, 옆에 그냥 강이 보입니다. 어? <laughs> 강이 보여요. 강이 보이고, 예, 사진 찍다 넘어질 뻔했습니다. 돌부리에. 이야, 좋습니다. 이렇게 지금, 예, 나무 사이로 보이긴 하지만, 아, 강을 보면서 이렇게 걸어가는, 아, 코스입니다. 저기 덕천교부터 도담 삼봉까지 저희가 걸어가고 있습니다. 와, 아, 여기도 또 전망대가 있네요. 음. 야, 또 여기 손우마가 있는 전망대에 왔습니다. 전망대 코스 전망대로 왔습니다. 아, 와,
자기가 선글라스 끼고 어둡대.
예, 산행을 계속하고 있고요. 조망을 보면서 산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느림보 강물길 구간이고요. 아주 재미있게 걸으실 수 있는 그런 코스입니다. 아, 오면서 지금 간간히 전망대를 해놨고요. 두 군데를 해놨고 이번에 세 번째입니다. 아, 여기는 지금 시야가 전혀 가리질 않았어요. 아주 멋진 그런, 아, 전망대입니다. 와, 와, 멋진 전망대 드디어 왔습니다. 여기서 강도 보시고 도담 삼봉도 보실 수 있는 그런 코스입니다.
나 가운데 나오니까 이거 봐, 인기도 많고 좋잖아.
와, 좋죠? 지금 저기, 아, 도담 삼봉까지 조금 날씨가 흐려서 전망은 잘 안 보이지만은, 아, 정말 좋습니다.
감 사면 돼.
날씨만 좋으면은 멋진 조망을 볼 수 있는 그런 장소고요. 아, 전망대를 안성맞춤으로 잘 잡아놨습니다. 최고의 전망대, 예, 자리입니다. 여기가. 와, 아주 조망권이 너무 좋습니다. 아, 조망이 좋아요.
공기 자체가 조금만 더 맑았으면.
그러니까 말이야, 오늘 진짜 미세먼지 없었으면 아주, 와, 아주 좋습니다.
비만 한 번만 더 왔으면.
전망이 그냥 좋고요.
감사.
아이, 감사하죠. 오늘 날씨도 좋고. 와, 오세요. 도담 삼봉길로 오세요. 예. 야, 여기 그 뭐, 야, 멋있습니다. 오세요. 도담 삼봉길 느림보 강물길 일 코스가 되겠습니다. 아.